자, 사 번 시작합니다. 자, while 이 단어는 뭐뭐하는 동안에, 뭐뭐하는 반면에 이렇게 두 가지로 해석할 수 있죠. 개인주의라는 것이 장점을 줄 수 준다. 개인주의가 장점을 준다. 개인주의겠네요. 개인주의는 또한 어떤 약점을 만들어낼 수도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while이라는 단어는 뭐뭐하는 동안에 이 개념이 아니고 뭐뭐하는 반면에 이렇게 읽어야 되겠네요. 제가 전에 while이라는 단어가 뭐뭐하는 반면에 이렇게 해석이 될 때는 while 이쪽 그쪽이 아니고 while 그 뒤쪽 이쪽이 굉장히 중요한 문장이라고 제가 전에 한번 영상 찍어 놓은 게 있거든요. while이란 단어가 반면에 이렇게 해석이 될 때는 이 필자는 이 뒤쪽을 세게 지금 강조를 하는 거거든요. 개인주의라는 것이 장점을 주는 반면에 개인주의는 약점을 만들어낼 수도 있다. 나빠질 수도 있다는 얘기죠. If not moderated. 그래서 if 다음에는 it is 이런 의미가 좀 생략이 되어 있네요. 접속사 뒤에는 주어하고 비동사 이렇게 생략을 동시에 할 수 있거든요. 근데 it이 가리키는 거는 개인주의겠죠? 만약에 개인주의라는 것이 it is not moderated, moderation이라는 얘기는 뭐 조절하다 이런 뜻이에요. 개인주의가 조절되지 않는다면은 by involvement with others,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를 얘기하는 거죠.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 이런 이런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에 의해서 조절되어지지 않는다면 개인주의는 약점을 만들어낼 수도 있다. 이 말이 좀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 말 무슨 말인가요? 개인주의는 뭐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말을 딱 요약하면은 다른 사람들과 관련이 있어야만 한다. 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개인주의는 개인주의는 뭐 해야 된다? 타인과의 어떤 어떤 관련이 있어야만 한다. 이 얘기를 지금 하는 거예요. 개인주의라는 것은 타인과 뭔가 관련이 있어야지, 그렇지 않으면 개인주의는 weakness에 빠질 수도 있다. 이런 얘기요. 다음, 순수한 개인주의라는 것은, 순수한 개인주의라는 얘기는 이런 이런 사람들과 involvement, 관계를 맺지 않는 거예요. 이런 것들은 may lead to, lead to 하면은 뭐뭇으로 이끌다 이런 얘기죠. 자, 편의, 철학이 아니고 여기서는 주의 이런 뜻이에요. 편리주의, 편의주의에 빠질 수도 있고, 순수한 개인주의라는 것은 편의주의로 이끌 수도 있고, 편의주의에, 편리주의에 빠진다는 얘기죠. 어, 나만 편리하면 되는 거지. 이런 식이라는 얘기죠. And lead to에 걸리는 목적어 일 번, 이 뒤에가 지금 목적어 이 번이 시작되는 거거든요. <clears throat> 보세요. A lack of participation, participation 하면은 참여, 이런 참석 이런 얘기죠. <clears throat> 참석 부족 이런 얘기네요. in이라는 전치사가 보여서 무슨 명사가 있어야 하는데 안 보이죠? 이럴 때 여러분은 이런 거 잘 찾아내셔야 돼요. 이거 왜 전치사 뒤에 뭐가 안 보일까? 이거는 여기서 이 말 있죠?
이 보라색 이 부분이 여기에 지금 생략이 되어 있는 거예요. 이 뒤에 of, 여기 in 똑같은 이런 전치사 공통 목적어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생략을 해놔버린 거거든요. 그럼 해석은요. 순수한 개인주의는 may lead to 이끌어낼 수도 있다. 어쪽으로 끌고 갈 수도 있다. 참여 부족. 어디에 참여 부족이요? The civic, 시민으로서 그리고 사회화 과정 안에 참여를 해야 되는데 참여하지 않는 쪽으로 이끌 수도 있고. 자, or 여기 or 다음에는 or 다음에는 여기에 a lack of 이 말이 또 생략이 되어 있는 거죠. A lack of appreciation, 이해의 부족 이런 얘기예요. 뭐에 대한 이해요? Of the civic and social process 이런 것에 대한 이해의 부족, 이런 것에 대한 참여의 부족 아니면은 편리주의에 빠져버릴 수도 있다. 순수한 개인주의는요. 이렇게 그래서 이런 이런 상황에 빠지지 않으려면은 어떻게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개인주의, 개인주의가 이런 순수한 개인주의가 이런 이런 부정적인 쪽으로 빠지지 않기 위해서는 타인과의 어떤 관련을 맺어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자, this 이것은 주어네요. 그래서 이것이 가리키는 거는 순수 개인주의를 얘기하는 거겠네요. 순수 개인주의라는 것은 개인의 성장을 제한하고 동사 일 번, 동사 이 번이네요. 자, mute gaining a leadership skills and trait. 리더, 리더로서 어떤 스킬이라든지 리더로서 어떤 trait, 특성 같은 거 이런 것을 습득하는 과정을 mute란 얘기는 악화시키다 이런 얘기죠. 저해한다 이런 얘기예요. And 동사 삼 번이네요. Deprive A of B 이런 구조로 항상 외워놓으셔야 돼요. 어떤 사람으로 하여금 of 이하의 기회를 뺏는다 이런 얘기죠. 보세요. 순수한 개인주의는 어, 그 어떤 사람에게서 이것을 빼앗는다 이런 얘기예요. The true context of life 이게 무슨 말일까요? 진정한 삶의 맥락을 <clears throat> 빼앗아 버리고. 여기서 이런 거 빈칸 문제 내면 참 어려울 것 같아요. 진정한 순수한 개인주의는 어떤 사람에게서 진정한 삶의 맥락을 빼앗아간다 이렇게 됐죠? 이 말은 뭔 말일까요? That is 관계대명사를 꾸며놨는데 뒤를 먼저 읽어보세요. That is the reality model of one's mind. 어떤 사람의 마인드의 실체 모델인 삶의 맥락의 이 말이 뭔 말일까요? 영어에서는 이렇게 표현을 이렇게 바꿔놓기 때문에 이런 걸 찾아가면서 읽지 않으면요, 전혀 뭔 말인가 알 수가 없습니다. The true context of life 이 개념은요, 위에 이 개념을 지금 대신 받은 거겠죠. 다른 사람들과의 어떤 관계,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 맺을 수 있는 어떤 기회를 빼앗아 가버린다 이런 얘기예요. 그대로 직역을 하면요. 어떤 개인, 순수한 개인주의라는 것은 어떤 사람에게서 진정한 삶의 맥락을 빼앗아 가버리는데 이런 진정한 삶의 맥락이라는 것이 사람들의 마음속에 자리 잡고 있는 실체 모델입니다. 이런 얘기잖아요. 사람들 마음속에는 전부 다 어떤 모델을 갖고 있다는 얘기예요. 진정한 삶의 맥락, 즉 딴 사람들과의 어떤 어, 교제, 상호작용 이런 것들이 있어야 되는데 이런 생각을 하는데 개인주의에 빠진 사람들은 이런 것들을 다 뺏기게 된다. 이런 얘기예요. 다음에 the biggest problem the world has now 여기까지 주어네요. has의 목적 안 보여서 여기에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 이런 말 생략되어 있겠네요. 이 세상이 갖고 있는 가장 커다란 문제는, 여러분 이거 보세요. 영어에서 이렇게 최상급으로 표현하는 거는 필자가 아주 세게 강조를 할 때 최상급을 이렇게 사용하는 겁니다. 이 세상 사람들이 갖고 있는 가장 큰 문제는 is that 접속사 that입니다. 접속사 we do not 우리가 상호작용을 개인적으로 much anymore, not anymore 더 이상 뭐뭐가 아니다 이런 얘기죠. 이 세상이 갖고 있는 가장 큰 문제는 우리 인간들이 not anymore 더 이상 뭐뭐가 아니다 이런 얘기요. 개인적으로 상호작용을 더 이상 많이 하지 않습니다. 이게 큰 문제예요. 아, 이 사람은 그러면은 뭐가 문제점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상호작용? 상호작용을 하지 않는데 이게 큰 문제라고요. 이런 얘기예요. 그럼 여기서 봤더니 상호작용이라는 얘기는 결국은 타인과 어떤 관련을 맺는 걸 얘기하는 거잖아요. 오케이? 그 다음 our technology, 우리의 과학기술이, 즉 우리의 휴대폰이 이렇게 해석을 해볼까요? removes 동사네요. Some of reality, 현실, some of 약간의 어떤 현실 얘기하는 거죠. 여기서 이것도 빈칸 문제 내면 참 어렵겠어요. 현실을 없애버린다. 휴대폰이 현실을 제거해버리고 and replace it 동사 이 번이네요. 이 이 가리키는 거는 뭘까요? Some of reality, 현실 얘기하는 거죠. Replace A with B 또 이런 구조네요. A를 B로 바꿔놓다 이런 얘기죠. 이 현실적인 것을, 삶의 현실을 perception, relativity, and inherent self-interest 이런 걸로 바꿔놓 타고난 자기 이익을 챙기는 이기적인 어떤 성향을 얘기하는 거죠. 이런 쪽으로 바꿔놔 버렸습니다. 과학기술이 이런 실체를 없애버리고, 실체라는 얘기는 딴 사람들과의 상호작용을 얘기하는 거예요. 과학기술은, 휴대폰은 딴 사람들과 만나서 상호작용할 수 있는 이런 리얼리티를 없애버리고 그 리얼리티를 결국은 perception, relativity and 타고난 자기 이익만 챙기는 이런 상황으로 대체해버렸습니다. 근데 self-interest 이런 것들이 분사예요, 분사. 우리들을 편리함 쪽으로 우리를 자꾸 밀어붙여요. 이런 얘기죠.
그래서 개인주의에 빠져가지고 딴 사람들과 관계를 다 단절해버리고 편의주의에 그냥 빠져버리게 되더라. 이런 얘기겠죠? 자, we look at the world. 우리는 세상을 바라다 봅니다. As centered upon us. 우리들 위에 쫙 중심 자리를 잡고 있는 것으로서요. 우리는 세상을 바라다 봅니다. 우리는 세상을 우리 위에 자리 잡고 있는 것처럼 바라다 본다 이런 얘기죠. 자기 중심적이라는 얘기죠. 자기 중심적으로 세상을 생각한다는 얘기예요. And give 동사 이 번, 동사 일 번. 그리고 우리 자신에게 부당한 영향력을 준다. On the reality of events. 어떤 사건의 실체에 대해서, 어떤 이벤트에 대해서 부당한 영향력을 끼치려고 한다. 자기 중심적이기 때문에요. 어떤 이벤트가 벌어지면은, 이벤트가 벌어졌을 때는 자기가 부당하게 거기에 영향력을 끼치기도 한다. 자기 중심적으로 행동을 한다는 얘기예요. 이게 결국은 자기 중심적으로 행동을 하는 게 타인과의 상호작용 이런 거, 타인과의 관련 이런 것을 무시한 개인주의에 빠진 사람들이 이런 행동을 하겠죠? 다음, we need to move into a position. 우리는 어떤 포지션으로 옮겨갈 필요가 있습니다. 어떤 자세로 옮겨가자 이런 얘기죠. 뒤에 of not thinking, not A but B 이런 구문이네요. Not thinking 뒤에 주어 동사 이렇게 나온 걸 보니까 여기는 that 이런 말 생략되어 있겠죠? 우리는 어떤 자리로 옮겨갈 필요가 있습니다. 어떤 자리냐면은 not thinking the world rotates around us. 이 세계가 우리 주변에서 돌고 있다라고 생각하지 말고 but how you we fit into the world. 우리가 어떻게 하면 이 세상 사람들과 잘 조화롭게 어울릴 수 있는가를 생각하는 쪽으로 우리의 자리를 바꿔갑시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세상은 내 주변으로 도는, 내 주변에서 도는 거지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뭐 하라는 얘기예요? How we fit into the world. 세상 사람들과 어떻게 조화를 이룰 수 있을 것인가. 교제를 얘기하는 거죠. 상호 교제, 상호작용을 얘기하는 거죠. 상호작용을 잘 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자 이런 얘기죠. 이것이 맥락이라는 개념입니다. 이것은 뭘까요? 이것은 이걸 얘기하는 거죠. 세상 사람들과 조화를 이루면서 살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맥락이라는 개념이다. 이 말은 뭔 말이에요? 맥락의 개념? 이 말은 뭔 말이에요? 이렇게 조화를 이룬다는 것이 딴 사람들과 딴 사람들과 세상을 함께 더불어 살아간다는 이런 개념입니다. 이런 얘기겠죠? 혼자 살면 안 되고 어떻게 해요? 딴 사람들과의 상호작용이 있어야지 안 그러면은 순수한 개인주의에 빠지게 된다. 이런 얘기예요. 오케이. 답은 몇 번 하면 좋을까요?
사 번 하면 괜찮겠네요. 네. 수고하셨고요. 이 지문이 지금 상당히 어렵거든요. 상당히 어려우니까 이 지문 다시 한번 차분히 읽어보시면서 문장 구조를 자꾸 살피세요. 그 영어에서 문장 구조를 자꾸 연구하는 사람이 나중에 영어 실력이 문, 문장 구조가 어느 정도 보이기 시작하면요. 어휘 같은 거 막혀도 얼마든지 해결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해설지 보지 마시고 해설지 보지 마시고 자기 힘으로 자꾸 문장 구조를 연구하세요. 아, 주어 동사 이렇게 되고 뒤에는 어떻게 되고 뒤에 전치사를 어떻게 붙이고 이런 걸 자꾸 보시는 게 음, 영어 공부하는 좋은 방법입니다. 오늘도 수고하셨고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